안녕하세요, 다정한흑형입니다. 이제 저희가 매장에서 이제 토케이게코 번식에도 요즘 힘을 쓰고 있는데요. 이제 일반적인 토케이게코 이제 씨비 베이비라고 하죠. 번식된 노멀 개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알 상태에서도 예약이 되고 이제 분양가는 십만 원 단위에서 이제 분양될 만큼 이제 번식된 토케이게코는 이제 기생충 위험이나 사람을 따르는 데 있어서 좀 메리트가 있다 보니까 이제 분양가가 되게 월등히 높고 인기가 정말 많은 편이에요. 근데 저는 일반적인 토케이로는 만족을 못하는 사나이입니다. 약간 좀 그릇이 큰 남자죠. 이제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patternless라 해가지고 일반적인 토케이는 몸에 점박이가 있잖아요. 근데 얘네들은 몸에 점이 없는 그런 패턴이 없는 이제 그런 토케이인데요. 일반적인 patternless의 분양가가 사십만 원 선이고요. 이 patternless들끼리 또 모아서 제가 번식에 들어가고 있어요. 어, 토케이 번식을 하고 싶은데 잘 모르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토케이는 분양가도 되게 싸고 키우기도 약간 키우는 방법을 잘 모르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국내에서 토케이를 애완동물로 키운다 하도 이제 얘네들을 번식까지 도전하신 분들은 별로 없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이 친구들의 기초적인 번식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사육장 같은 경우는 이 포맥스 사육장을 준비해요. 저는 이 유리 사육장보다는 포맥스 사육장을 좀 더 선호하는데, 이 포맥스 사육장의 장점은 이제 온도를 제가 설정을 해놓으면은 그 온도에 맞게끔 유지가 돼요. 온도가 이하로 떨어지면은 설정한 온도 이하면은 자동으로 온도가 켜지고, 그리고 서-, 온도가 일정 온도 이상 올라가면 자동으로 꺼지는 그런 습성이 있어가지고요. 습성이 아니구나, 기능이 있어가지고 이 토케이게코를 키울 때 웃지 마라. 어. <laughs> 온도를 삼십 도에서 삼십이 도 사이로 맞춰주신 게 좋아요. 얘네는 다 습하고 그리고선 뜨거운 환경을 좋아하거든요. 이 포맥스의 또 장점이라면요, 내부의 습도가 잘 안 빠지다 보니까 안에서 습기가 좀 차올라서 애들한테 맞는 환경이 조성이 돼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포맥스를 준비하셨으면요, 아, 포맥스의 약간 단점이라면 벽에다 똥칠을 하는 게 문제긴 한데요. 뭐 그거야 집에서 키우실 때 뭐 알아서 치우시고요. 바닥 같은 경우에는 뭐 그 뭐 에코어스나 그리고 코코피트 뭐 바크를 깔아주신 경우도 있는데, 집에서 키울 때 애견 패드나 기저귀 하나 길게 깔아주신 게 더 좋을 거예요. 이 애견 패드를 깔아주시면은 애들이 똥을 쌌을 때 그냥 적당히 그 부분만 이제 패드를 한 장 버리고 새로 깔아주면 되거든요. 비용도 얼마 안 해요. 그래서 이제 패드를 깔아주시고, 이렇게 스팟 있잖아요. 스팟 아래에다가 물그릇을 큰 걸 준비해 주신 게 좋아요. 그러면은 스팟 열이 아래로 쬐면서 이 물그릇에 있는 물이 계속 증발을 해서 내부의 습도가 되게 올라가요. 그래가지고 개체들한테 되게 좋은 환경이 되고요. 물그릇은 더럽게 큰 게 좋아요. 괜히 작은 말로 해봤자 애들이 물그릇인지도 모르고 그 위에 똥만 싸갈기거든요. 그러니까 물그릇 큰 걸로 해주시고 항상 깨끗한 물을 담아주세요. 애들이 항상 또 물그릇 위에다 똥을 싸요. 그러면 그 떨어진 물, 박테리아가 잔뜩 핀 물을 애들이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피똥 싸겠죠? 그러니까 항상 물은 깨끗한 물로 준비해 주시고요. 내부 애들이 항상 숨는 걸 좋아해요. 물론 집에서 키우실 때 이렇게 빨간색 나이트 글로우나 검은색 나이트 글로우를 켜주시면은 애들이 좀 활동적인 모습을 볼 수 있긴 해도요, 항상 숨는 걸 좋아하는 그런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숨을 수 있는 은신처는 꼭 해주시는 게 좋아요. 저는 여기 코코넛 은신처를 해줬는데요. 들춰보면 저렇게 애들이 안에 숨어 있잖아요. 자, 그리고 개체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잡아줘. 자, 제가 애용하는 장갑 두 개를 설명드릴게요. 자, 이거는 무장색 팩이고요.
자, 무장살피기와 여기 기어 세컨를 끼면요, 어, 방향이 반대지만 전 상관없습니다. 남자는 직진이죠. 자, 기어 세컨를 껴줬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애들이 물, 물더라도 별로 안 아파요. 장갑을 안 끼고 물잖아요. 그러면 벌써 이렇게 다치거든요. 이건 남자의 훈장 같은 거예요. 토케이가 많이 물수록 강인한 남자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장갑을 껴줬으면은 이제 개체를 만질 수가 있어요. 이 개체들을 만질 때 항상 위에서 덮치기보다는요, 아래에서부터 천천히 만져주시는 게, 아씨, 만지지, 그냥 만져주세요. 자, 친해지고 싶으면은 천천히 이제 아래에서부터 만져주셔야 되는데, 제가 그럴 시간이 없어서 적정하게 이렇게 잡았고요. 보시면 이 patternless는 몸에 점박이가 없잖아요. 이 친구들은 좀 키우다 보면 발색이 되게 잘 올라오거든요. 지금 얘는 다른 친구랑 싸워가지고 몸에 좀 상처가 나 있었는데 지금은 상처가 회복하는 추세고요. 자, 암컷과 수컷의 차이에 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암컷은 여기를 보면 생식기를 보면은 여기에 두 개의 점이 별로 발달이 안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약간 여드름 같은 게 수컷은 좀 나 있는데 암컷은 없죠. 되게 쉽게 설명드린 거예요. 전문 용어는 말 안 할게요. 여기에 보면은 항문 쪽에 두 개의 점이 있으면 수컷, 없으면 암컷으로 구별하시고요. 암컷은 수컷에 비해서 머리통이 좀 작은 편이에요. 그리고 암컷은 수컷보다 좀 덜 울어요. 암컷은 잡더라도 이 정도만 하고 수컷처럼 비명을 지르진 않거든요. 음, 이 patternless 암컷치고는 약간 퀄리티가 좋은 편 아니에요. 이제 색깔이 이쁜 patternless 암컷은 진짜 들어오는 즉시 분양이 다 가요. 오히려 오기 전부터 예약이 돼 있고요. 약간 얘는 이제 patternless 치고는 퀄리티가 안 좋은 편이긴 해도요, 충분히 다음 세대를 기대할 만한 개체니까요. 제가 열심히 축양을 했거든요. 보면은 뱃속에도 두 개의 알이 지금 살짝 느껴지고 있어요. 이제 대체로다가 한 암컷 같은 경우에는 칠십 그램 이상, 그리고 아 육십 그램 이상, 수컷 같은 경우는 한 팔십 그램 이상일 때부터 이제 브리딩에 들어가는데요. 이 토케이게코 같은 경우에는 한번 산란할 때 칼슘 소모가 되게 심해요. 그래서 먹이를 주실 때 귀뚜라미만으로 부족하니까 귀뚜라미한테 항상 칼슘제를 묻혀주시고, 그 외에도 house gecko라던가 아니면 핑키, 그 외에도 자그마한 도마뱀이나 파충류를 먹이는 편인데요. 이제 구-, 한국에서는 이 house gecko 같은 다른 파충류를 먹이로 주는 거를 되게 좀 반감을 많이 가지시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건 조용히 티 안 나게 주시거나 아니면 핑키를 좀 많이 주시면 좋을 거예요. 자, 암컷 토케이 그래도 나름대로 귀엽게 생겼어요. 보면요. 음, 이거 한 번씩 또 터치해가지고 그 초점 좀 잡아주라. 핸드폰이 싸구려야. 세게 해야 돼. 안 잡히네? 됐어 그냥. 그리고 이제 수컷 토케이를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 친구야. 자, 이 친구가 수컷 patternless 토케이인데요. 꼬리가 기역자로 꺾인 친구예요. 그래서 지금 분양이 안 가고 있어서요. 제가 애완 차, 차! 반사신경 보셨죠? 제가 옛날부터 복싱과 주짓수를 했던 사람입니다. 자, 방금 쩔지 않았냐? 솔직히 쩔었지?
인정.
어, 멋있어. 수컷 보면 여기 두 개의 점이 있죠? 보이죠? 저걸 금구슬과 은, 은구슬이라고 전 부르고 있어요. 뭐 그 의미에 대해서 알아서 생각하시고요. 자, 수컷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두 개의 점이 좀 더 도드라지게 부-, 그 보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 가랭이 사이에 이게 약간 이렇게 여드름 같은 게 나 있어요. 이게 좀 더 진한 편이죠. 그리고 수컷은 암컷에 비해서 머리통도 크고 색깔이 조금 더 밝은 편에 속해요. 그래서 그렇게 암수 구별을 하는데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이즈도 어느 정도 덩치가 있는 편이고요. 다른 수컷과 싸워서 머리에 좀 흉터가 남아있기는 해요. 얘를 저는 스카페이스 조제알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음, 조제알도 요즘엔 패배의 상, 상징이죠. 패배의 아이콘. 자, 아무튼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여러 마리 암컷과 함께 합사를 했어요. 지금 총 세 마리 암컷과 합사를 했고요. 이 안에 원래 여섯 마리가 있었는데요. 지금 다 탈출하고서는 지금 네 마리만 남아있어요. 얘네도 제가 간신히 잡은 거예요. 지금 매장 어딘가에서 기어다니고 있을 텐데 정말 꼭 잡고 싶습니다. 볼 때마다 열받아 죽겠어요. 아, 그리고 내부에 얘네들이 일 년에 산란 한 네 번에서 다섯 번 정도 하는데, 그 산란을 하면은 이제 암컷이 새끼를 이제 양육을 한다 해야 되나? 그 알을 지키는 습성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암컷이 항상 알을 좀 편안하게 지킬 수 있도록 내부의 습도를 언제나 높여주시고요. 그리고 숨을 수 있는 은신처를 좀 많이 만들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렇다고 막 은신처를 너무 많이 만들면 알을 어디다 놔는지 구별도 안 되니까 적당하게 은신처를 한 두세 개 정도만 깔아주시면은 이제 애들이 알을 낳았을 때 바로바로 확인을 하고 그 산란장 주변으로다가 습도를 높이면서 이제 알을 관리하실 수 있는 그런 스킬이 필요하고요. 정 어렵다, 이 알을 그냥 방치해놓고 애들이 부화시킬지 이런 걱정이 된다 하신 분들은 아예 알을 낳자마자 바로 이제 뜯어가지고 이 인큐베이터에다가 이제 알집을 있으면요, 그 알집을 벽에 붙여요. 이 은신처 사이에다가. 그러면 그 부분을 아예 뜯어내셔가지고 인큐베이터에 넣으시는 방법도 있고요. 일단 알을 부화시키는 환경은 기본적으로 온도는 삼십 도에 습도는 구십 퍼센트 정도로 맞춰주시면 돼요. 그런 사육 환경에 맞는 사육장이라면요, 그냥 방치해 주셔도 돼요. 새끼가 부화를 하더라도 부모가 함께 새끼를 양육하는 그런 습성을 갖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뭐 부모가 멍청하게 새끼를 잡아먹는다 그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자, 암컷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아낀 암컷이에요. 색깔이 되게 이쁘죠? Patternless는 기본적으로 발색이 이쁜 편이에요. 여기 있는 암컷도 지금 살집이 잘 올라가지고요, 똥똥한데요. 색깔이 이쁘죠? 이 암컷들 중에서는 파우더 블루 해가지고 색깔이 새파란 아이들도 있는데 그런 아이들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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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요. 음. 자, 얘 잘 먹어가지고 꼬리도 이렇게 튼실하죠. 처음에 왔을 때 얘가 꼬리가 거의 말랐, 말랐었어요. 거의 앙상했었는데 잘 먹을수록 얘네가 꼬리가 두꺼워지거든요. 진짜 잘 키운 토끼는 몸무게가 백 그램이 넘어가는 진짜 엄청난 덩치를 자랑하는데요. 이제 자라면 자랄수록 사람에 대한 인식이 점점 좋아져서요, 사람을 무는 것도 좀 덜해지고요. 얘도 지금 소리는 지르더라도 사람을 물진 않잖아요. 이렇게 천천히 만져주셔야 돼요. 제가 지금 세게 잡은 것처럼 보여도 되게 그립을 약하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개체가 불편함을 좀 많이 안 느끼게끔 느긋하게 잡아주시고 하루에 한 오 분 정도씩 이렇게 만져주시면요, 금방 사람한테 익숙해지는 모습 보일 거예요. 도마뱀 만지실 때 항상 위에서가 아니라 아래에서부터 만져주세요. 물론 이렇게 싸나운 아이들은 어쩔 수 없이 위에서부터 만지는데요, 적응을 하기 시작하면은 항상 아래에서 만져주시고요. 이렇게 브리딩 그룹을 짜실 때 토케이는 한 수컷 하나에 암컷 두 마리 내지 세 마리 정도까지 붙여주시고요. 그리고 얘네들이 먹이를 되게 많이 먹는 편이에요. 항상 귀뚜라미를 왕창 들이부어 주셔야 돼요. 그리고 귀뚜라미는 언제나 칼슘제를 발라주셔야지 암컷들이 부담감을 덜, 덜거든요. 얘네는 칼슘 소모가 되게 많은 종인 만큼 항상 칼슘제를 많이 부어주시고, 핑키 같은 좀 칼슘이 있는 먹이도 많이 좀 넣어주시면 되게 좋을 거예요. 핑키는 지들이 스스로 안 먹으니까 앞에서 흔들어 주셔야 될 거예요. 흔들어 주실 때는 이런 핀셋, 핀셋으로 자꾸 흔들어 주세요. 막 큰 손으로 다 자꾸 앞에서 흔들면요, 애들이 부담감을 느껴서 오히려 더 싸나워져요. 그러니까 핀셋으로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 tame이라는 게 굳이 그렇게 꼭 해야 되는 과정은 아니에요. 전 사실 토케이, 토케이 tame을 안 해요.
Tame을 시키면 물론 좋겠죠. 주인이 맨날 만지고 손에 올리고 인스타그램에 올릴 수 있고 막 이런 장점이 있겠지만은 저는 그냥 이 싸나운 토케이가 좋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너무 테, 토, 그 tame에 목매달고서는 밥도 안 먹는 개체 억지로 tame 시킨다고 만지지 마시고. 근데 얘 또, 또 막상 만지니까 얌전하잖아요. 얌전하니까 또 귀엽네.
음, 그렇죠.
되게 순한 토케이들은요, 사람한테 절대 덤비질 않아요. 되게 귀여워요, 그런 아이들은. 그리고 한번 tame된 토케이는 오히려 분양가가 막 다섯 배, 여섯 배씩 높아도요, 사람들이 그냥 입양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노멀 토케이 하나 tame된 게 있었는데요, 그 친구가 되게 컸어요. 걔는 어떤 분이 오셔서 막 이십만 원에 데려가겠다고, 일반적인 노멀 토케이가 이만 팔천 원인데 이십만 원에 데려가겠다고 막 그 정도까지도 얘기가 나왔던 게 이 토케이 gecko입니다. 특히 암컷이 tame이 쉬워요, 수컷보다는. 음, 눈이 땡글땡글해서 귀엽죠?
음, 귀여워.
저리 가. 그리고 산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애들이 정확한 배란 주기 같은 걸 레게처럼 알기 좀 어려운 종이에요. 그렇다도 일단은 배가 부르는 모습이나 몸무게가 늘어가는 걸 보면서 좀 적당히 파악이 가능한데요. 일단 암컷이 배가 부르기 시작했으면 그때부터는 최대한 만지지 말고 적당히 사육장의 습도를 엄청 높여주시고요. 그리고 온도도 삼십 도를 항상 유지해주고 먹이를 부어주시면 됩니다. 먹이 같은 경우 슈퍼밀웜도 되게 선호한 편이긴 한데요. 슈퍼밀웜을 줄 경우 애들이 지방이 필요 이상으로 쌓이니까요. 웬만하면은 밸런스가 맞는 귀뚜라미하고 그리고 종종 핑키 같은 먹이, 그리고 능력이 되시면 house gecko 같은 걸 급여해 주셔도 돼요. 근데 house gecko를 먹을 경우, 경우에는 기생충에 대한 문제도 좀 있어요. 뭐 기생충이라 좀 짜증나는 건데요. 일단은 그런 점을 감안하셔서 하셔서 주셔야 될 거예요. 사실 해외에서는 하우스 gecko는 애완동물이 아니라 이 먹이용 도-, 그 생물로 다 유통이 되는 편인데 한국에서 애완용으로 키우더라고요. 음, 얘도 patternless 암컷. 얘도 적당히 살이 오르기 시작했네요. 제가 보기에 여기 있는 아이들은 한 다음 달이면 이제 산란에 들어갈 것 같아요. 이제 번식된 patternless 같은 경우는 분양가가 되게 높기는 해도요. 어, <coughs> 충분히 인기가 많고요. 그리고 번식할 만한 가치가 있는 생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아무튼 토케이게코 키우시는 것도 좋긴 한데요. 한 번쯤은 번식도 시켜, 브리딩도 도전해보셔서 한번 성공해보시고, 다양한 morph의 토케이들도 많으니까, 어, 하나하나 도전해보셔도 되게 좀 좋은 그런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일단 토케이 같은 경우 세계적으로 지금 morph 시장이 발달이 안 된 편이에요. 그 말인즉슨 되게 기회가 엄청 많다는 거거든요. 새로 도전하신 분들께서는 진짜 많은 그런 영광과 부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찬스이기도 한 만큼요. 한번 펫 테크라고 해야 되나? 예, 애완동물 사업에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토케이로 도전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하다못해 노멀 토케이도 번식되는 아이들은 십만 원씩 분양되는 판이니까요. 어, 생물을 너무 돈으로 보는 게 안 좋다고 할 수 있긴 해도요. 그만큼 생명, 생물 시장에 대해서 좀 저변을 확대할 수 있는 기회인 만큼 한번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알비노 토케이 같은 경우는 해외로 수출하더라도 비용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자, 일단 이 친구도 넣어주고, 자, 이번 주나 다음 주쯤에 제가 토케이들을 또 추가로 데려올 테니까요. 그때도 한번 재밌는 영상으로다가 다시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저희 귀여운 토케이들 저희 매장에 언제든지 있도록 열심히 준비해 볼 테니까요. 마지막으로 저희 흑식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로 이쪽 여기 보면서.
우리 흑식이에 대해서 안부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자, 흑식이는 여기서 잘 살고 있어요. 얼마 전에 저와 함께 이 친구의 여자친구와 이제 흑식이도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이- 얼마 전에 이별을 했거든요. 이제 조만간 새로운 짝을 또 맞, 맞이해줘야죠. 역시 흑식이가 제일 잘생겼어요. 길이도 진짜 작살나고 꼬리도 깔끔하지, 색깔도 멋있지, 아주 얼굴도 귀엽지. 제가 만져주니까 좋아 죽잖아요. 얘는 얘는 저를 너무 사랑, 사랑합니다. 아이고 그래요. 아, 좀 아프다 이거는. 아! 장갑을 껴도 아파. 이게 대형 토케이 수컷 삼십 센티미터급한테 물리면 진짜 작살나게 아파요. 그러니까 만지실 때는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물리, 물려야 되는 상황이 온다, 얘네한테 억지로 밥을 먹여야 해서 물려야 된다 싶을 때는요, 어설프게 끝에 물리지 말고 이렇게 깊숙이 물려주시면 좀 덜 아플 거예요. 어.
씹는다, 씹는다.
음, 아, 이렇게. 오, 뭐야. 뭐야, 미친. 빵꾸 났어.
와우.
아, 원래 있던 구멍이구나. 어, 잠깐 쫄았다. 음. 흑식이는 taming 좀 어렵네. 얘는 벌써 데리고 온 지 꽤 됐는데. 뭐 굳이 taming 안 되면 억지로 시킬 필요 없어요. 이게 싸나운 토케이도 그 토케이만의 매력이 있으니까요. 음. 흑식이는 이번에 수입 들어오는 새로운 암컷들과 한번 다시 한번 짝을 맺어주도록 할게요. 얘도 한번 이제 봄날인데 연애 좀 해봐야지. 흑식이 사육통에 있는 이 은신처 있죠, 유목. 이건 제가 다 제작해서 만든 거예요. 이게 도자기 유목이거든요. 진짜 도자기 가마에 넣어서 만든 거예요. 진짜 리얼리티 쩔죠. 이렇게 요즘엔 손재주 많은 남자가 인기가 많대요. 근데 나는 왜 인기가 더럽게 없을까, 시장. 자, 아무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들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평바.